자, 계속해서 타원곡선암호 ECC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985년 요 두 사람에서 독립적으로 제안된 알고리즘이고, 그러니까 디지털 서명, 비밀키의 분배, 그리고 보안을 요하는 정보의 안전한 전송을 이용한다. 무선통신, 서명, 특히 무선통신, 우리 스마트폰, 서명 인증 등 빠른 속도와 제한된 대역폭이 요구되는 무선통신 분야에 유용한 알고리즘이다. 스마트폰에, 이동통신에. 속도, 대역폭은 속도죠. 빠른 속도에 제한된 대역폭. 타원 곡선 알고리즘은 타원 곡선군 이산대수 문제에 기초를 두고 있다. 짧은 키 사이즈, RS 알고리즘과 동일한 안전성을 확보한다. 그러니까 RS와 보다 짧은 키를 통해서 더 짧은데도 거의 같은 수준으로 할 수 있다. 좋다는 얘기죠. 서명할 때 계산 속도를 할 수 있다. 고속으로 할 수 있다는 거고, 그다지 높지 않은 기기나 스마트폰 등에서 이용에 적합하다. 스마트폰, 우리가 갖고 있는 스마트폰에 주로 이용하는 그런 형태다. 자, 실제 알고리즘을 보죠. 뭐 출제가 됐던 내용이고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해만 하면 어렵지 않아. 이해가 어려워서 그렇지. 수학적인 개념이고, 자, 개인키는 타원 곡상의 임의의 점 P에 대해서 새로운 점을 회수하는, 계산하는 횟수. P를 K번 더해서 생성되는 새로운 점의 값. P를 K번 더한다는 게 중요한 특징이죠. 덧셈을 한다는 얘기야. 덧셈을 이용한다. 자, 어떤 덧셈이냐? 자, 타원함수가 일반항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처음에 PQR이 0이 되는 PQR을 선택합니다. 이게 첫 번째 할 일이야. 그 다음에 P와 Q의 중근을 갖는 점을 선택한다. 그 다음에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이렇게 정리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그래프를 보죠. 이게 타원 곡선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하나를 잡아. P, P, Q, R. P와 Q와 R을 이 적선, 이 곡선 안에 잡으라 이거예요. 여기가 P면 Q를 또 여기다 잡고 여기다가 잡고 이렇게 하지 말고 P하고 Q하고 R이 있는데 그 점을 다 더해서 0이 되는 걸 찾아라. 소문자로 썼네. 대문자로 쓰겠습니다. PQR을 정해서 그거를 더한 값이 0이 되는 지점을 찾아라. 음수값도 있고 양수값도 있으니까 더해서 0이 되는 점을 찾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PQ를 따로 잡지 말고 같이 잡아라. 중점을, 중근을 잡아라. 중근. 여기를 하나 잡아라. 중근. 중근. 이거를 P라고 하는데 이걸 Q라고 하자 이거지. 우리가 옛날에 그 2차 방정식 보면 이렇게 그래프가 있으면 이렇게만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만약에 4다 그러면 x-1, x-4잖아. x제곱 마이너스 5, 4x, 5x 플러스 4지. 그죠? 이게 방정식 아닙니까? 그래서 0, 1과 4를 집어넣으면 0이 나오잖아. 중근은 어떻게 돼? 접점이잖아요. 이거. 준근과 하나의 접점을 잡아라. 됐죠? 시험 문제에서 타원형 ECC에서 PQ가 두 중근을 잡지 않는다 그러면 틀리는 거야. 중근을 잡아야 돼. 점 3개인데 2개는 중근이야. 동일한 점이야. 그래서 이 같으니까 이게 뭐야? P 플러스 Q가 뭐가 되는 거예요? P가 되는 거지. 그래서 2P가 되고 플러스 R이 되고 결국 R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P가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그러니까 P하고 Q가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P잖아, 얘도. 그지? 여기는 뭐야? R이잖아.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 접점과 연결을 하면 이 P, 요거는 뭐가 되는 거야? R이지만 결국 뭐가 돼? 2P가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2P. 맞습니까? 이해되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렇게 구해졌어. 그러면 여기다가 2가 2P면 여기를 갖다가 이 Y축과 쭉 평행하게 그으면 이 점이 하나 생기겠지. 이 점은 뭘까? 내가 여기서 X축의 대칭이잖아. 응? 여기가 만약에 요 점이 요 점이 여기가 2고 여기 3이라고 하자. 그럼 2하고 3이잖아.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요 점은 어떻게 돼? 요 점은. X는 그냥 2지만 Y는 얼마 돼? 마이너스 3 아니야? 서로 부호가 반대잖아. X축에 대응하고 Y축에 평행하면. 맞죠? 그럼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어? 여기는 2P라고 쓸 수 있잖아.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는 다시 얘랑 연결을 해보죠. 얘랑 어디랑 연결하냐면 P하고 연결을 해. 그러면 이 점은 어떻게 되냐면 P 플러스 2P가 R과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 역시 0이 돼야 된단 말이야. 같은 섬 안에 있으니까. 어? 그럼 이 R 값이 얼마 될까요? 이 R 값은 얼마 될까요? R 값은 요게 3P잖아. 플러스 R은 0. R은 마이너스 3P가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요 점이 얼마가 된다는 거야? 요 점이 마이너스 3P가 된다. 됐습니까? 그렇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다시 요거랑 Y축에 평행하게 그리고 X축에 수직으로 그려주면 요 값은 또 얼마가 되지? 그렇죠. 3P가 되겠죠. 3P. 아니, 여기 지금 그렸던 대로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야. 어? 여기는 2하고 3이잖아. X하고 Y가. 그럼 여기는 얼마라고? 2하고 마이너스 3이잖아. 여기가 지금 얼마였단 얘기야? 어? 마이너스 2P였다면 여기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P에 마이너스 붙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2P가 된 거고. 그죠? 마이너스 3P가 돼서 대응된 요 지점 뭐가 돼? 3P가 되잖아요. 맞죠? 다음에 다시 요 P랑 3P랑 쭉 연결을 해봐. 요 지점이 나오겠죠, 요 지점. 그럼 걔는 다시 또 어떻게 돼? P에다가 3P에다가 R을 또 계산할 건데 R이 0이니까 4P는 플러스 R은 0. R은 다시 어떻게 돼? 마이너스 4P가 되겠지. 그렇죠? 그럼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4P야. 여기에 대응되는 또 요 지점이 있겠지? 4P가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계속 진행할 수 있잖아. 계속 진행할 수 있죠. 맞습니까? 계속 진행한다고. 자, 그림을 이해할 수 있나요? 자, 그러면 다시 보죠. 개인키는 뭐냐면 K야, K. 이게 개인키. 결국 4K죠. 그러면 만약에 R이 K의 P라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개인키가 되는 거고 이 전체가 뭐가 돼? 공개키가 되는 거라고. 응?
자, 다시 보죠. 책에 있는 걸 차분히 차분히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PQR이 0이 되면 PQR을 선택을 했죠. P와 Q는 중근을 갖는 점을 반드시 정해야 돼. 정의야. 그 다음 PQR이 0이니까 PQ하고 같다니까 P하고 Q 같으니까 Q가 P 아니야. P 플러스 플러스 R이니까 2P 플러스 R이 되고 R은 마이너스 2P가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다 하나를 정했어. P. 이것도 Q인데 이것도 P니까 여기랑 여기를 딱 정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다? P 플러스 P 플러스 R은 0이니까 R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2P가 됐잖아. 여기랑 대응이니까 여기는 2P란 얘기지. 그렇죠? 그러니까 얘랑 또 연결을 하면 여기 만나는 게 뭐야? P 플러스 2P가 플러스 R이 0이 돼야 되니까 이 R은 다시 뭐가 된다? 계속 R을 찾아나가는 거죠. 마이너스 3P가 되고 결국 대응되는 게 뭐야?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3P니까 여기 3P가 되지. 그 다음에 P하고 다시 3P를 만난 이 점이 얼마가 돼? P 플러스 3P 플러스 R이 얼마다? 0이 돼야 되니까 R은 다시 얼마야? 마이너스 4P지. 여기가 마이너스 4P니까 여기 4P잖아. 요게 뭐야? 공개키란 말이야. 공개키. 공개키. 자, 계속 가죠. 그림 책에 있는 대로 보죠. 자, P하고 이꼬르 0이야. R이 하나 정해졌어. PQ. P하고 Q하고 같으니까 이거랑 선을 쭉 가봤더니 여기는 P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2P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내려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P에서 부호만 바뀌니까 2P. 요거랑 연결을 해야 되지? 자, 그럼 P하고 2P 플러스 R이 0이니까 3P 플러스 R이건 방정식이라 다 알 수 있죠? R은 마이너스 3P가 돼. 그럼 대응되는 점은 X축의 대응점은 다시 3P가 되지 않습니까? 요거 얘기야. 여기가 마이너스 3P니까 여기가 3P죠. 대응되는. 이 얘기야. 그죠? 네. 3P와 연결할 수 있는 점은 P와 연결을 하면 3P 플러스 R은 똑같잖아. 4P 플러스 R은 0. 마이너스 4P. 결국 또 대응치는 뭐가 돼? 4P가 되는 거지. 여기서 종료했다면 K가 개인키가 되고 비밀키가 되는 거죠. 4P가 공개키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4P를 던져주는 거지. 4P를 던져줬어. 그러면 4를 모르면 이 값을 찾아낼 수 없잖아. 거꾸로. 그 지점에.
이와 같은 반복을 무수히 반복을 하면 KP를 공개키로 공개한 다음에 암호화되는 개인키를 사용하면 복호화되는 것이고 반대로 사용하면 전자서명이 되는 것이다. 응? 요게 바로 뭐야? 타원 곡선이란 말이지. 그래서 K가 얼마냐? 결국 K가 얼마? 4지 4. 이걸 찾는 문제야. 4. 그래프 요 지점이 얼마냐 물어봐. 4P지 뭐 4P. 4P. 자, 그래서 여기 요 부분 또 요 부분 여러분 잘못 갖고 있는 책 갖고 계신 분 있어요? 수정을 하세요. 요 부분은. 앞에 부분도 마찬가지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여기에 중근을 잡아라, 거라, 여기 이렇게 거서 계속 이렇게 찾아가는 겁니다. 찾아가고 찾아가고 또 거서 찾아가고 계속 찾아가는 거죠. 그럼 이게 서너 번밖에 안 했는데 4P가 나왔잖아. 무수히 많이 해봐. 그렇죠? 근데 P를 4P라는 건 결국 뭐 P를 4번 했다는 얘기지. 덧셈을 했다는 얘기야. 덧셈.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이해를 충분히 하셨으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림만 여러분 찾아도 아니면서 그리면 돼. 대칭이 된다는 부분이 헷갈리시는 분이 많는데 마이너스 3P가 3P 되는 건 어떻게 돼? X축의 대칭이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는 거야. X축의 대칭이기 때문에. 또 반대로 Y축의 대칭이면 Y축도 달라지겠죠. 그런 걸 이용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4P 요거를 계산하라. 요걸 찾아라. 자, 타원 곡선의 적이단 연산은 덧셈이다. 곱셈이 아니죠. 3P, 4P, 5P는 3 곱하기 3P는 3 곱하기 P는 곱하기지만 그게 아니고 P를 3번 더한 거잖아. 타원 곡선을 이용하면 디페-헬만의 키 교환을 수행할 수 있다. 디페-헬만. 그 다음에 암호 알고리즘 복호 알고리즘 각기 다른 키를 사용한다. 그렇죠? 공개키니까 당연히 공개키, 비밀키 따로 있잖아요. 유한체 외에서 정확한 곡선을 기반으로 한 타원곡선 암호는 빠른 속도와 설명했던 대로 전자서명에 주로 사용하였다. 안전도는 키 증가에 따라 거의 지수함수로 증가되지만 이 타원 곡선 임의 곡선으로 만나는 교점들과의 암호키 만나는 점이 있죠. 그래서 만나는 점을 이용하잖아. 주어진 소수 P에서 유한개의 구분을 ECC를 제외한 부분의 공개키 알고리즘은 그 후보가 유한개 곱셈군을 연산하는 집합밖에 없는 반면에 ECC는 뭘 이용한다? 이러한 형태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 곡선에서의 나타난 점들은 수없이 많잖아요. 곡선 자체 우리가 2차 방정식 함수식은 되게 많잖아. 응? 아, 이게 2차 방정식이면 3차 방정식이고 타원 곡선 뭐 다 여러 가지 곡선들을 다 이용하지. 이거는 이제 너무 쉬우니까 이런 형태, 응? 뭐 이런 형태 함수들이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치? 이런 형태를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폭이 넓다. 이런 얘기예요. 인수분해 유한계 이산론과는 달리 현재까지 알려진 적용함수 지수 알고리즘 존재하지 않고 parallel row라고 하는 알고리즘 병렬화시킨 방법이 타원곡선 연산 푸는 가장 효율적인 알고리즘으로 알려져 있다. 이게 뭐죠? 소인 분수를 빠르게 하겠다. 소수에 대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만 합성수에 대해서는 시간이 적게 걸린 것을 이용한다. 소수는 2하고 3, 6은 어떻게 돼? 합성수죠. 2하고 2개의 수를 구한 거니, 곱해서 나온 거니까. 1은 1 곱하기 2잖아. 이건 1 곱하기 3. 이건 합성수가 아니야. 1과 자기 자신이니까. 우리가 보통 자연수를 보면 1 특이한 놈이고 얘도 소수지. 얘는 1, 2, 4. 얘는 소수. 얘는 1, 2, 3이잖아. 약수가 두 개뿐인 애들은 다 뭐예요? 소수. 약수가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이면 합성수라 그래. 그러니까 합성수는 그걸 찾아내는데 굉장히 적게 걸리니까 이거를 이용한 방법이 바로 요 알고리즘이라 그래. 지수 계산 알고리즘을 적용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안전한 시스템 설계가 용이하다. 그러니까 쉽게 그래프, 타원을 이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볼 때는 어렵지만 실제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그러한 지수나 이산대수가 너무 어렵다. 그런 의미인데 이걸 사용함으로써 굉장히 평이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비해서는 RS는 1024비트를 사용해야 되지만 ECC 지금 몇 160 정도면 거의 동등한 비트가 벌써 몇 배 차이가 납니까? 1000배하고 100배, 10배 정도가 차이 나잖아. 9배 정도? 타원 곡선 연산은 유한계 연산을 포함하고 있으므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로 다 구현이 가능하다. 하드웨어로만 구현한다? 소프트웨어로 구현한다? 틀려. 다 구현이 가능하다. 키가 적게 든다. RS가 더 적게 든다면 틀리겠죠. 서로 다운 타원 곡선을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으므로 추가 보안을 위해서 주기적으로 타원 곡선을 바꿀 수 있어. 그러니까 굉장히 폭넓어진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배웠던 이 디지털 서명 알고리즘의 특징들을 일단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죠. RSA나 ElGamal이나 각각의 어떤 형태를 이용한 거냐. 일단 기본적인 거야. 알고리즘을 실제로 내는 문제는 매일 나오는 게 아니야. 매해 나오는 게 아니니까 어쩌다가 어렵게 나올 때 나와. 그러나 이 얘기는 늘창 나와요. 이거는 그러니까 RSA, 뭐 엘가멜, DSA 어떤 걸 이용한 거냐를 쭉 여러분이 잘 기억해서 암기해두면 시험 볼 때 아주 편하다. 편하다.